어허.
그냥 3으로 무시해라.
그게 안 되잖아.
될 것 같은데? 야, 2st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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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stack. 아니다, 몇 스택이야? 200, 125제, 7, 7, 7개, 7개.
뭐가 7개.
스택. 7개만 더 하면 된다.
오.
그렇지. 녹이는 것도 빠르네.
다 쌌냐?
지금 죽었자, 가자, 가자, 가자.
어허. 3으로 죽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다.
뭐야?
오, 벽.
오케이.
야, 가지마. 왜, 뭐해.
2stack 남았네. 진짜 2stack 남았다. 2stack만 있으면 돼, 2stack만.
그럼 그냥 가서 미니언 먹어요.
2stack? 그렇지. 다 쌌다.
오, 진호가 스택을 다 쌓는 걸 보다니.
분신.
저게 본체인 듯.
아, 방금 본체라고?
아니, 이게
아, 그거? 저거 본체가.
본체인 듯.
없어, 근데 지금 없다, 근데.
죽여라.
아, 뭐냐? 모르겠.
본체, 맞다. 본체다, 본체다.
사라지는데, 그냥. 답이 없잖나?
그러니까 말했잖아. 다 먹다고, 저 새끼.
어차피 이제 죽어도 상관없다.
오이. 안돼. 죽으면 또 스택 다시 쌓아야 돼.
아니야, 지금 125면은 죽어도 상관없어.
진짜?
어, 죽어도 이제 안 없어져.
그래서 이제 막 죽겠다, 이런 뜻인가?
어, 이제 그냥 막 플레이할 수 있지. 아, 미친 듯이 들어가서 미친 듯이 없을 수 있지.
하.
뭐가 분신인지도 모르겠다, 이제는. 그냥 다 본체 같다. 하는 짓이.
먼저 가 있어라. 짠.
와, 뭐냐? 존나 빠르네.
어허.
오케이, 케이가 잘랐다.
어허, 적어도 켈타스 잘라.
야, 비폭력 같다, 비폭력.
잘했어.
간디였다, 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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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디.
저 새끼다.
오케이. 먹어, 먹어. 어그로 끌게, 어그로.
어허. 됐다.
오케이. 남다, 남다.
야, 너무 좋다. 이제 이기는 건가?
아, 근데 야, 그게 좋다. 그냥 궁 쏘고 들어가면 한 명만 조질 수 있으니까.
지원 요청?
어. 예. 도살자, 도살자. 진짜 한 명만 조지는 게 가능하니까.
아니, 지원 요청.
물론 저 때문에 지원조 들어가서 죽지.
아니, 지원 요청.
그래?
우두머리 잡자고. 우두머리 잡자고.
아항.
어?
뭐야, 얘.
이 새끼 조져. 조져. 뭐야 저거.
깜짝이야.
진짜.
오, 바로 녹네, 그냥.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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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저 새끼가 두 번째다.
맞네, 저 새끼 본체 맞네.
빰. 가지마.
와우.
왜 그래?
대박이네.
가지마 얘들아. 얘들아 왜 그래?
와, 뭐야, 쟤. 뭐야, 쟤. 아이언맨이네, 거의.
그리고 아이언맨.
아이언맨.
아이언. 그래서 모든 사람이 그렇지. 빨간 메카 그거는 아이언맨이라고.
내가 언제 여기 왔지?
그러게요. 언제 왔어요?
그럴까.
갑시다.
너 뭐냐, 저거. 야, 이거 먹으면 된다, 이거 먹으면 안 되네.
예. 막았다. 오, 오, 오. Good.
Good. 하나 남았다. 와.
삼로가 녹네 그냥. 야, 저거 뭐냐. 아, 아슬아슬한데.
야, 이거 먹자. 야, 이거 끝났는데. 우리 이겼어. 끝났어. 이거 지면 진짜 나 목 매달아서 자살해야 돼.
이거 질 수가 없다 일단. 한 6번을 뺏겨야 되거든 우리가. 한 번 더.
어허.
제디 한 번도 안 지고 6번 다 뺏어야 된다.
근데 만약 그런 상황이 진짜 온다면 어딜 도망가? 그렇지.
원창이구나. 저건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진짜. 야, 내려가자, 내려가자. 야, 니가 내려가서 먹어라. 조심해래.
어딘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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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라.
아, 이거. 그걸 내가 어떻게 먹어? 그냥 심심해서?
응. 와, 독 봐라.
형 왔다.
와, 뭐냐 방금. 땅굴 출구 뭐가 그냥 여기. 나 없이도 이기네 이제 뭐. 와.
이겼다.
끝.
수고. 아, <laughs> 오랜만에 이겼어. 진짜 너무 오랜만에 이긴 것 같아. 아,
사무라 근데 분신도 데미지 들어가대? 때리면.
아.
MVP. MVP.
팀 피해 56% 치료. 와. 아, 진짜.
<laughs> 56% 치료. 지렸네, 씨.
우후. 기분이 좋군.
어?
매우 훌륭했습니다.
아싸, 바이클이다.
바이크 얻었어?
바이클.
어.
바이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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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바 새끼야.
바이클.
오호호, 오니스프레이.
뭐하지 이번엔? 제이나?
깃발.
줄?
오니겐지 깃발. 오니겐지 초상화. 씨발. 소름 돋네.
레가르!
말아 한 판 더.
어허. 형 레가르다.
아, 근데 리밍 궁금하다. 야, 리밍이 딜러제.
어흥.
야, 내가 잘 못 봤나?
뭐가?
기술 보자. 얘가 뭘로 딜러?